봄이 오는 소리. 계곡은 끝없이 이어져 산으로 산으로 굽이쳐 들어간다. 산이 깊어질수록 계곡의 폭은 좁아지기 마련이다. 그런데 큰 계곡과 작은 계곡이 만나는 지점에 고드름이 주렁주렁 열렸다. 창칼 같은 우직함이 서늘하다. 그런데 봄이 오는 기척이었을까? 고드름의 끝에 이슬방울이 송글송글 맺혀 있다. 봄이 오는 소리는 기어이 완고한 고드름에 물기를 머금게 하고 땅으로 소리 없이 떨어지고 있었다. 계곡의 물줄기야 원래 그러려니 했지만 계곡이 깊어질수록 물소리 또한 커졌으니 봄은 산 위로부터 시작해 산 아래로 내려오는 것이 분명해 보였다. 어느 드라마에서 구한말 조선의 처자가 남정네에게 묻는다. 러브가 무엇이오? 좋은 것 같으니 나도 한번 해보고 싶소. 나 역시 이 산에서 이 계곡에서 봄이 햇살처럼 번지는 이곳을 러브하고 싶어진다. 또 오마 약속하는 거 말고 이곳에서 봄을 기다리며 동거를 하고 싶은 것이다. 하지만 여행자의 운명으로 가당키나 하겠는가마는 그래도 러브를 떠올리며 즐거워하는 누군가가 있었음을 이 계곡이 알아주었으면 싶다. 러브와 동거를 들먹이자 생각나는 것이 하나 있다. 전우익이 육남매인 자식들의 혼사를 치르며 마련해준 결혼 비용이 각 백만 원이었다고 한다. 물가 상승을 고려하지 않은 탓에 막내가 장가갈 때는 그 돈으로 예복 한 벌도 마련하지 못할 정도였다고 하니 선생의 아비로서의 뻔뻔한 배포가 새삼 멋스럽고 존경스러웠던 것이다. 한편에선 당신이야 돈과 명예에 연연하며 째째하게 살지 않고 멋있게 사셨는지는 몰라도 그래도 그건 아니지 않느냐며 성화가 물밀듯이 들어올 만도 한데 그럼에도 자식들에게 존경받는 아비였다니 그래서 또 존경스러워지는 것이다. 돈이 물질이 전부가 아님은 알지만 그래도 돈이 물질이 좋은 아이들에게는 우화 같은 전설은 아닐런지. 물건 없이 인간은 살지 못하지만 물건이 인간을 더 인간답게 해야지 물건이 인간을 망치는 쪽으로 흘러서야 되겠냐라고 반문하는 그에게 지금을 사는 우리의 고민이 깊어진다. 지금의 세상이 물건을 많이 가져야 인간 구실을 하는 세상이 되어버린 까닭이다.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닌 지금의 현실이 그렇기 때문에 머리와 가슴이 서로 멀어지고 있는 중인지도 모른다.
남보다 더 많은 물건을 소유했다고 해서 꼭 남보다 행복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만 소유와 경쟁의 정보로 가득 찬 세상에서 살다 보면 텅 빈 마음은 이상일 뿐 계속해서 욕망을 쫓아갈 수밖에 없음이 그저 안타까울 뿐이다. 결국은 사람이라는 선생님의 말이 오랫동안 맴돈다. 어디서 무얼 하건 그가 누구건 그래도 사람일 것이다. 더 많이 배우고 더 많이 갖고 더 많이 성공한다 해도 결국엔 사람일 것이다. 그 사람은 함께 나누고 울고 웃고 세상의 아픔에 공감하는 그 사람이다. 그 사람만이 스스로를 세상을 바꿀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묻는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목이 메게 그리운 그리고 눈물나게 고마운 그 누구였던 적이 있었던가? 봄이 오는 소리. 계곡은 끝없이 이어져 산으로 산으로 굽이쳐 들어간다. 산이 깊어질수록 계곡의 폭은 좁아지기 마련이다. 그런데 큰 계곡과 작은 계곡이 만나는 지점에 고드름이 주렁주렁 열렸다. 창칼 같은 우직함이 서늘하다. 그런데 봄이 오는 기척이었을까? 고드름의 끝에 이슬방울이 송글송글 맺혀 있다. 봄이 오는 소리는 기어이 완고한 고드름에 물기를 머금게 하고 땅으로 소리 없이 떨어지고 있었다. 계곡의 물줄기야 원래 그러려니 했지만 계곡이 깊어질수록 물소리 또한 커졌으니 봄은 산 위로부터 시작해 산 아래로 내려오는 것이 분명해 보였다. 어느 드라마에서 구한말 조선의 처자가 남정네에게 묻는다. 러브가 무엇이오? 좋은 것 같으니 나도 한번 해보고 싶소. 나 역시 이 산에서 이 계곡에서 봄이 햇살처럼 번지는 이곳을 러브하고 싶어진다. 또 오마 약속하는 거 말고 이곳에서 봄을 기다리며 동거를 하고 싶은 것이다. 하지만 여행자의 운명으로 가당키나 하겠는가마는 그래도 러브를 떠올리며 즐거워하는 누군가가 있었음을 이 계곡이 알아주었으면 싶다. 러브와 동거를 들먹이자 생각나는 것이 하나 있다. 전우익이 육남매인 자식들의 혼사를 치르며 마련해준 결혼 비용이 각 백만 원이었다고 한다. 물가 상승을 고려하지 않은 탓에 막내가 장가갈 때는 그 돈으로 예복 한 벌도 마련하지 못할 정도였다고 하니 선생의 아비로서의 뻔뻔한 배포가 새삼 멋스럽고 존경스러웠던 것이다. 한편에선 당신이야 돈과 명예에 연연하며 째째하게 살지 않고 멋있게 사셨는지는 몰라도 그래도 그건 아니지 않느냐며 성화가 물밀듯이 들어올 만도 한데 그럼에도 자식들에게 존경받는 아비였다니 그래서 또 존경스러워지는 것이다. 돈이 물질이 전부가 아님은 알지만 그래도 돈이 물질이 좋은 아이들에게는 우화 같은 전설은 아닐런지. 물건 없이 인간은 살지 못하지만 물건이 인간을 더 인간답게 해야지 물건이 인간을 망치는 쪽으로 흘러서야 되겠냐라고 반문하는 그에게 지금을 사는 우리의 고민이 깊어진다. 지금의 세상이 물건을 많이 가져야 인간 구실을 하는 세상이 되어버린 까닭이다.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닌 지금의 현실이 그렇기 때문에 머리와 가슴이 서로 멀어지고 있는 중인지도 모른다. 남보다 더 많은 물건을 소유했다고 해서 꼭 남보다 행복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만 소유와 경쟁의 정보로 가득 찬 세상에서 살다 보면 텅 빈 마음은 이상일 뿐 계속해서 욕망을 쫓아갈 수밖에 없음이 그저 안타까울 뿐이다. 결국은 사람이라는 선생님의 말이 오랫동안 맴돈다. 어디서 무얼 하건 그가 누구건 그래도 사람일 것이다. 더 많이 배우고 더 많이 갖고 더 많이 성공한다 해도 결국엔 사람일 것이다. 그 사람은 함께 나누고 울고 웃고 세상의 아픔에 공감하는 그 사람이다. 그 사람만이 스스로를 세상을 바꿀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묻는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목이 메게 그리운 그리고 눈물나게 고마운 그 누구였던 적이 있었던가? 작가와의 만남 그리고 다양한 이야기를 전하는 미소영입니다. 오늘도 이십사 시간 행복하세요.